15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파주 헤이리 예술축제가 관객들을 찾아왔습니다. 파주의 대표 특산품인 장단삼백을 주제로 헤이리 예술마을 일대에서 온오프 방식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전병천 기자입니다.
농부의 손에 벼이삭이 담겨 있습니다. 종자의 소중함을 표현한 한지 부조 작품입니다. 쌀 포장지에 그려진 인물화, 한 농부의 일생을 통해 살아온 흔적들과 변화해가는 농촌의 현실을 담아냈습니다. 다양한 곡물들로 인물 초상을 표현한 작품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녹두와 쌀, 좁쌀에 이르기까지 씨앗을 주 재료로 유명인이나 의미 있는 인물들을 섬세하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장단삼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 전시에서 풀어낸 내용은 저희가 장단삼백에서 쌀, 그다음에 콩, 인삼이지 않습니까? 이 내용에 그 종자들의 생명, 그 중요성을, 그리고 또 그 생명이 같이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그 내용들에 해당되는 작가들을 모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농산물, 그다음에 종자의 중요성 이런 걸 다시 한번 되새겨보자.
헤이리 판 페스티벌이 파주의 특산품인 쌀과 콩, 인삼 등 장단 300을 주제로 열렸습니다. 장단 300 기획전을 비롯해 회화와 조각, 서예, 공예 등 작품 전시에 300여 명의 예술인들이 참여했습니다. 또 헤이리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정기 연주회가 비대면으로 관객들에게 선보였습니다. 축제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과 오프라인 방식으로 방역수칙을 준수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는 10일까지 열리는 파주 헤이리 판 페스티벌은 헤이리 예술마을 공식 블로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전병천입니다.